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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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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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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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사랑, 주님의 사랑, 사랑을 내게 주노라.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우리 믿음으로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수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행복한 목장 모임을 함께 멋지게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때에 말씀드렸듯이 퍼즐은 모든 조각이 맞아떨어져야 완전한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구십구 개의 조각 중 한 조각이라도 빠진다면 그것은 미완의 작품이 되고 말지요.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공동체가 바로 이와 같았습니다. 열두 명이던 사도 공동체는 가룟 유다의 유고로 열한 명이 되고 맙니다. 이는 마치 퍼즐 조각 하나를 잃어버린 퍼즐 작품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것이죠.
성경에서는 특별히 십이를 완전수라 이야기를 합니다. 삼은 하나님의 수요, 그리고 사는 땅의 수입니다. 그래서 삼과 사가 더해진 칠을 완전수라 뜻하는데요. 삼과 사가 곱해진 십이 또한 완전수에 해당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구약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상징하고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합니다. 열두 제자 공동체는 가룟 유다의 이탈로 불완전해졌죠. 그래서 사도 공동체는 새로운 사도로 맛디아를 충원합니다. 맛디아의 충원으로 미완의 사도 공동체가 드디어 완성된 사도 공동체로 새롭게 채워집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육 절 하반절을 읽겠습니다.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성도 여러분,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규모와 상관없이 교회마다 마치 하나가 부족해서 불완전한 사도 공동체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모습이 여러분의 눈에 보일 때에 우리는 이 맛디아와 같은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 퍼즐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때론 목장에서, 때론 주일학교에서, 때론 새가족부에서, 때론 예배의 자리에서, 때로는 주차 봉사에서, 공동체 이곳 저곳에서 미완의 퍼즐과 같은 그림을 우리가 볼 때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보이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그곳에 들어가서 완성된 작품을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사인이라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한번 보십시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교회 공동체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불완전한 모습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보이신다면 바로 그곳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완성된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맛디아라는 마지막 퍼즐로 열두 사도 공동체가 완전해졌듯 하나님은 내가 그곳에 열두 번째 퍼즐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 자리에 여러분들 모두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완성된 바로 열두 사도 공동체와 같이 멋진 거룩한빛 광성교회 목장 모임을 만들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